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빠방! 안녕하세요, 매력남현호의 현호입니다. 제가 저번에 10만 구독자를 넘었잖아요. 10만 구독자한테 넘으면 주는 게 뭡니까? 실버 버튼이죠? 그 실버 버튼 저도 있습니다. 이거 처음에 배달 왔을 때 이거 유튜브만 지우면 그냥 피자 박스예요. <laughs> 이것은 피자 박스인가 실버 버튼인가 한번 열어볼게요. 와, 오, <laughs> 검은 포장지. 오, 투명이네. 오, 유튜브 관계자 사인. <laughs> 와, 실버 버튼이에요, 여러분. 다 유튜브 이름이 써있잖아요. 거기 매력남 현호라고 써있죠. 와, 이거 진짜 여기 가운데 유튜브 표시 보이세요? 이게 모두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 여러분이 구독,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시청해주셔서 이 결과물이 생긴 거죠. 한번 해도 되겠죠? <laughs> 우와, 우와, 엄청 무겁다. 우와, 우와, 피자 박스 내려놓고. 아, 이게 실버 버튼이에요, 여러분. 우와, 저도 이거까지만 봤거든요. 이거 딱 열고. 근데 우와, 대박이다. 거의 침이 많이 묻었네. <laughs> 봐봐요, 여기 이 매력남현호 다 여러분의 노력으로 생긴 거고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매력남현호 TV 많이 사랑해주시고 시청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안녕. 따봉 따봉 쌍따봉 뿅뿅. 사랑합니다, 구독자 여러분. <laughs>